새파란 거? 이렇게 새파란 거야?
어, 저 위에 거를 좀 따놓으면 우거지 해. 송 넣으면.
이렇게 예쁘게 싸면 되겠어요?
예, 예.
어머, 목소리 너무 예뻐요.
예, 그렇게 해주세요.
이 뚜껑을 해도 우거지 더 그게 좋아.
네.
아이고 참.
배추가 딱 맞게 하네요.
원래 목소리 예뻐.
응. 아주 배추가 좋아.
배추 농사 참 잘 지었네요.
그래요, 누가 졌나
어머나!
농사
몰라.
<laughs>
정말 농사가 예술이에요.
누가 누가 지었는데요?
누가 졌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요. 아우, 누가 이렇게 농사를 잘 지었나 봐요.
아니, 보살님도 무섭다. <laughs>
총무님이 약 주고 그냥 그러고.
아우, 그러게요. 진짜 잘 됐네요.
그럼.
배추 자체가 맛있어서 김장이 그냥 맛있네요.
아니 배차가 꼬서. 올해는 다 꼬순 것 같아.
올해는 다 맛있어. 오늘은 삼봉사 김장하는 날.
아니, 어디 간 거야? 어디서 난 거야? 오셔요?
이, 이거 두 개는 꺼내놔야지. 저기 사무원하고 이거 말아야지.
어? 교무님?
아니 교무님은 통 갖고 왔다며.
저, 요것도 삼봉사 거요.
그 통세 건조됐어.
작년에 가지고 거 저거.
거기다 해드려.
응.
음.
아우, 진짜 서울 여자는 서울 여자네. 서울 여자.
어.
응? 깨끗하게 그냥 아주 그냥 서울 여자.
서울 여자?
서울 여자.
응? 서울 여자가 누구요?
서울, 서울 여자.
어?
서울 여자.
서울 여자가 누구요?
서울 여자가 누구요? 서울, 저기 부회장님 서울 여자.
아,
아니, 부회장님. 남들이 인정을 안 해? 서울 여자 그랬더니?
나한테는 안 어울리지 않냐.
서울 여자라니까 또 난 모르겠어.
서울 여자, 서울 여자. 아니, 어떤 사람이 이거 꼬리, 이거 꼬리를 따가서 먹더라.
음.
먹어?
어.
배추 좀. 여기 배추 좀 주세요.
<laughs>
왜
아유.
아주 삼봉사가
웃어?
아니, 배추 좀 주세요.
배당안에
예쁘게 말씀하시네요.
온순해졌어요.
그게 그래야 되는데 그게 그 사람이 그렇게 되나? 잘 안 되지.
그래요, 맞아요.
카메라 없으면 어떻게 돼요? 배추! 그러는 거예요? <laughs>
<laughs> 아니죠.
카메라 없어, 배추 갖다 줘! 그랬지.
아, 양을 그러지.
아유, 최부살님은 배추 좀 줘봐요 그러지.
나?
그럼 나 같으면 배추 없어요.
아유,
아유, 우리 최고살님이 그래도 이런 거 째 갓 숨고, 팥 숨고, 무 숨고 해서 이렇게 한 거요.
성격이.
우리 최고살 열심히 많이 했어.
음.
해야지, 이건 뭐.
이래는 사람은 최부살님밖에 없지 뭐,
아무래도 해야지.
응.
그치.
아, 이 훈수를 바로.
반일은 진짜 여자들도.
아유.
괜히 또 혼자 또 다 독박 쓸까봐 그랬는데?
그럼, 여럿이 했는데, 그럼.
아니 왜 저기 보살님 안 와? 저기 임 보살님?
몰라요. 전화도 없어요.
저번에 저기 구인사 김장할 때 나 그때 구인사에 갔거든?
칼 좀 줘, 칼 좀 줘봐.
어. 봤어?
근데 나는 김장하러 간 건 아니고 누가 친구들이 구경 가고 싶다 그래서 구인사를 데리고 갔어.
어, 어. 음.
그랬는데 거기서 임보살님 만났잖아.
그래, 김장하러
음.
김장하러 가셨잖아.
갔었지.
아유 마늘 까시느냐 그냥 애쓰시고
그래요. 근데 이 안성 김장해라 안 오잖아?
근데 삼봉사는 왜 안 와?
바쁘셔서 그런가 보지 뭐.
뭘 바꿔? 지금 뭐, 그때 뭐 농사를 짓나 뭐.
음.
이거 그만 넣어야 되죠?
하나 더 넣어도 되겠네.
들깨 하나 해가지고.
응, 응.
어.
음.
통 좀 놔줘야 되는데.
그래도 그 넓은 데서 그렇게 만난다? 참 신기해, 그죠?
인연이지, 인연.
음.
삼봉사 인연.
우리 다나에서 만난 거 봐.
그러니까 아니 베트남 다낭을 갔어.
음.
이게, 이게 저기 거야? 교무님 거?
아니, 저기 비닐에 씌워졌어.
아.
근데 다낭을 갔는데 그때 세상에 우리 강보살님이 거기 와서 만난 거 아니야?
어머,
다낭에서.
여기,
세상에.
아, 응.
여보살이요?
우와.
어, 얼마나 반가워서.
아유 세상에.
만났어.
나는 나오고 전인애는 들어가고.
어메.
유럽 가서도 안성 사람 만난다니까. 아, 우리 유럽 갔을 때 안성 사람 아는 사람 만났다니까.
그러니까 어디 죄 짓고 멀리 못 가.
못 다녀. 아, 진짜.
아니, 우거지 덮으려고.
어디가 만나지 만나.
응.
소금판 안 하고?
눌름판 있어도 이거 소금해서 우거지 해갖고 도, 이거, 이걸로 돛다 먹는 거 하자고. 눌름판 있는 걸로 두고 먹는 걸 하자고. 그런 거 좀 간을 좀 하려고.
이거 두, 이거 두 개는 저기, 저, 저기, 저, 저,
딴 데다 담어, 이건 두 개. 이 통을, 그 통에다 담아줘?
봉지에 담으면 다 많이 들어가는 거야.
그럼 딴 통으로 해.
저거 통에다 담아도 뭐 작년에 담아도
딴 통에다 해.
야, 교무. 야, 저, 저, 겸, 겸.
그러니까 작년. 응.
장보살.
어이구.
그리고 눌름통은 저기 돛다 먹는 거 눌름통이 있으니까.
아니 그렇게 하면 돼.
음.
라면 박스나 그런 거에다가 비닐로 해서 딱 넣으면은 편해.
그러니까 네모난 박스에다가
네, 거기 네모다란 박스 있잖아.
그게 내 말은 비닐로 들어가면 많이 들어간다 얘기.
아니 그러니까 박스에다가
맞아, 맞아.
비닐에다 뭐
소금으로.
많이 들어가.
조금 하면 이만큼밖에 안 되잖아. 그럼
아니 그러니까 박스 그만한 박스를 해가지고 비닐을 하면은 그만큼밖에 안 들어간다는 거지.
비닐로.
박스가 있으면.
아니, 통통 있잖아.
그래가지고 왜 스티로폼 박스 같은 걸로 해서.
아니, 통, 저기, 영숙이가 많이 갖고 온다니까 줘.
어, 통통 흘러갔어.
그냥 저거 요거 새로 산 거에다 담아줘.
응, 이렇게 하고,
음.
소금도 갖고 와야 돼?
이렇게 해서 뭐, 이거
하나만 담아주는데 그거.
응, 하나만 주지 그러면 못 줘.
안 갖고 거야?
하나만 하면 돼.
하나 더 담아봐.
하나만 해줘야지.
하나.
했으니까 그냥 주는
그래.
왜 안 내려와?
너무 많지?
이쪽으로 이쪽으로. 시간이 아직 안 됐네.
아니, 안 많아. 괜찮아.
아홉 시 돼야 내려와.
음.
아니 아니 이쪽으로 거꾸로.
원장이 완전 조용해서 그냥 저기 해주는 거지.
아니 거꾸로.
오늘 같은 날은 좀 김장하는 날은 좀 넣어야지.
여기도 거야 언니 이걸?
다 우거지 다 넣으래.
나 이거 차 저기 저기 들어가는 부회장님이니까.
통 하나 갖다 줄래?
아까 우리 오는데 거기 불 번쩍번쩍 뭐 하실려나 봐.
응, 그러니까 나가셨어. 나 그때 올 때.
아.
일단은 조심하라.
응.
근데 또 여보 살림차 타고 오는 거야? 그래서 내가 아니 내 아저씨 집에 왔다 갔었는데 여보 살림차 타고 와요? 내가 그랬더니 아니 난 부회장님 차인 줄 알았지.
누가? 아, 저, 그, 부회장님 저기 차 타고 오죠?
응.
영운당하고 왔지.
응.
엄 사장님
제가 수육 먹으러 좀 일찍 왔어요.
얼마나 고맙던지.
아유, 잘했어. 고마워, 진짜.
응. 차인 줄 알고 부회장님 왜 그 차에서 내려?
응.
내가 그랬더니 그러더라고.
<laughs>
점수는 누가 했냐?
어?
옥순이랑 점수네.
언니, 언니, 언니가 해. 나 실수 몰라.
내가 할게 내가.
몰라?
옥순 언니가 해.
수육만 삶, 수육만 삶으면 되는 거
내가 해? 내가 해?
아니야, 저 저기 언니
아니야?
모시고 와야 되는 거야.
잘해.
아유, 엄마 지금 아침에 못 일어났어요.
어, 잘해. 괜찮아.
응.
아니야.
맡겨도.
믿어.
저 나올 준비 다 하니까 엄마 뿌시시 나오시던데?
믿어.
<laughs>
어, 하고 싶다는 사람이 해야 돼. 그지?
그럼.
그래, 맛있게 먹어.
어.
그럼.
우리 옥순 씨가 해야 돼, 옥순 보살.
안 돼.
아니야.
오늘은 조금 좀
아니야. 언니가
아니 내가
저리
잘한대.
한다니까? 내가 삶는다니까 왜
가줘. 왜냐면.
아, 아 우리 저 또
그래?
응.
미용보살이 한 거야?
응.
나를 잘리, 나 자르려고 그러는 거야?
그럼.
아니. <laughs>
<laughs>
수육만 삶으면 되는 거잖아.
어, 수육하고 배추국만 끓여.
야, 오카야?
된장국수 끓여야지.
여기 이거 좀 갖다
배추국,
끓여야 돼?
놔야지.
응, 끓여야지.
이거, 이거.
좀 이따 먹어.
어?
조 회장님 그거 혹시 저기 바람 부는 거 가져갔어?
맑은 장, 맑은 국을 끓이면
어어어.
그렇게 안 보여서 딱
좋은데 소고기로.
어, 내가 가지고 와서 콩털 하나 가지고.
보니까 형님 형님
소고기
아유,
집에 있는 거야?
있으면 저 배추 뜯어놓고
아니, 콩털로 가지고.
아유.
무스로 넣고 끓이면 맛있는데 시원하게.
절이 전, 절이 힘든데.
그 갑바 가져 나와가지고 갑바 같은데,
수육까지 끓일 수 있어. 된장국 끓여도 맛있어.
홍살 갔다 오니.
어, 그거 가져갔어.
뚝딱 소리 하지 말아.
응?
뚝딱 소리 하지 말라.
아니, 이거 소금 덜으라고 언니?
아니라.
응? 아, 여기 있어. 아니야, 아니야. 그냥 너, 응?
우리가 퍼서
미안해.
그래도 뭔 영희가 들어다 김치를.
<laughs> 나 멀리 있는 줄 알았어.
어?
조용히 무슨 영희를 물어다 김치를.
칼 좀 주세요.
<laughs> 우리가 못하니까.
그게 더 울상해.
우리가 못하니까.
아침보다 말투가 다들 이뻐지셨어요.
고기 삶는 사람 빨리 빨리 삶어.
<laughs>
지금 삶았냐?
응.
그래, 가.
그래서 빨리 끝마치고 덜, 덜 가야지.
맞아.
알겠습니다. 어, 어, 알겠습니다.
아유, 고춧가루.
고기 봐봐 되겠나 우리 사오러 가고.
응?
지금 좀 더 사오러 가고. 아무 때는 세 차례만 먹으면 되니까.
이게 모자른다고?
아니, 도라고.
아니.
너무 넘쳐. 아이고, 한 통을 해야 되겠다.
여럿이 먹는데.
배추가 싸지도 않고 싱겁지도 않고 잘 절여졌어.
응.
잘 떨어졌어.
맛있어요.
최고로 잘 절여졌어.
잘 됐어요. 잘 절여졌,
야, 소금 절이니까 뭐라 그랬지, 거봐요.
잘 절여졌어요?
소금 싫어져도 괜찮은겨.
조금 더 사와.
누가 절였는지 잘 절였어요.
응. 조금 더.
김보살, 김영주 보살.
네? <laughs> 아니 저기 저기 부회장님하고 다 합작이야. 소금을.
그래, 그래.
아이 다 뭐 살림도 한 오십 년씩 한 사람들인데 뭐 그냥 뭐.
그럼. 근데 우리 스님은 <laughs> 우리를 그냥 바보로
에휴,
못 믿어갖고.
알아, 바보.
에휴 진짜요.
우리를 바보로 알아.
여러분! 여러분! <laughs> 여러분! <laughs>
알았어요. 편집해요.
편집이 안 돼요, 이거는.
그건 좀
<laughs>
보살님 배추 좀 주세요.
스님이 안 보.
이거 좀 던져줘 저기 저기.
예.
언니 전화다.
내 전화?
아니.
내잖아?
그렇지.
아니, 못 받는 거지 뭐.
언니 전화인데 벨소리 알아.
그래 이런 날은 못 받는겨.
이런 날은 안 받아.
내 전화나 저기 전화지 뭐.
오, 이거 넘쳐요.
넘쳐요?
예.
자, 이제 카메라 끄고 일할게요. 아유, 감사합니다. 협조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이쪽 빼야지. 넘쳐서 안 돼.
잘릴까봐 이거 아니야?
잘라, 잘라. 칼 줘.
저기 여보세요.